좋은 말로 말씀드립니다.
네, 팔 일오 국민참가자 비상대책위원회 유승수 변호사입니다. 지금 뭐 두 분 변호사님께서 많이 말씀해 주셔서 어, 추가적인 그 국민 피해 사례만 두 가지 정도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단 검사하고 음성 판정을 받은 경우에도 이 주 격리 조치, 이게 권고가 아닙니다. 권고가 아니고 실제 음성 판정을 받았음에도 아침 저녁으로 전화를 하겠다. 집에 있는지 확인을 하겠다. 실제 그 벌칙 조항을 들먹이지 않더라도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감금과 다름없습니다.
맞습니다.
실제 이런 사례가 접수되었습니다. 하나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팔 일오 집회에 참석하셨다가 연행된, 경찰에 연행된 분들이 계십니다. 연행된 분들이 강제로 변호인, 변호인이었던 제가 입회한 다음에 입회하고 나가자마자 강제로 코로나 검사를 받게 했습니다. 우한 코로나 검사를 받게 했습니다. 자, 이것은 강제로 어떠한 처분하에 이루어진 겁니까? 수사기관이 변호인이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 강제로 검사받게 하는 것은 도대체 무슨 근거로 이러한 처-, 처분한 것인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그 유치장에 감, 감치되어 있던 그분들을 제가 접견하려 했습니다. 변호인 접견도 제한하려 했습니다. 코로나 검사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변호인 조력은 행정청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뭐 이에 대해서는 상식적인 내용에 대해 더 부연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건소에 지금 현재 집회 참여자라고 해서 검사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위헌적 위법적 조치라는 것은 말할 것도 없지만 실제 정부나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우한 코로나 방역에 대해서도 도저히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것입니다. 방역에 집중해야 될 보건 인력이 무작위로 정치적 목적에 따라서 보건 역량을 소모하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수많은 실정과 방역 독재에 대해 사죄하고 실효적인 방역을 진실되게 국민에게 호소해야 됩니다. 자, 기자 여러분, 여기 모이셨기 때문에 제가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는 정치적 이념이나 종교를 가리지 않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 기자님들 모이셨기 때문에 모두 강제로 검사를 받아야 되고 결과와 상관없이 이 주간 격리해야 된다면 이것은 언론의 자유 침해라는 결론에 동의하십니까? 그런 일은, 그런 일은 머지않아 곧 현실이 될 것입니다.
대답하세요.
방역 독재에 대해서 상식에 기반한 기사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